이놈의 자식이! 감히 언니한테! 이놈의 자식! 이야! <laughs> 아우, 아우, 왜 이렇게 내가 이렇게 신이 났어? 으차. 아이, 차. 에이, 절로 가! 절로 가! 절로 가! 절로 가! 절로 가! <laughs> 절로 가! 절로 가! 절로 가! <laughs> 왜 이래? 이거 왜 이래? 어머, 어머, 어머. 어떻게, 어떻게. 어디 가? <laughs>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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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일로 다시 와. 일로, 아! 언니를 밟는 강아지가 어딨어? 언니를 밟아? 언니를 밟아? 언니를 밟아?